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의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몇 회에 나누어서 저희가 시리즈물로 수술하지 않고 부인과 영역에서 성형 목적으로 또는 성감 향상 목적으로 시술되고 있는 다양한 치료 장비들을 비교하고, 또 그러한 장비들이 어떤 환자들한테 과연 효과적일까, 실제 효과는 어느 정도 되고 그런 지속기간은 얼마나 될까, 수술보다 장단점은 무엇일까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과연 그렇다면은 크게 우리가 이제 환자분들 중에 저희 클리닉을 찾았을 때 수술이 필요한 경우와 또는 수술 아닌 다른 방법이 필요한 경우를 구분지어 달라고 표현할 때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짚고 넘어갈까 합니다. 대부분 이러한 시술을 할 때는 출산 등에 의해서 질이 이완된 경우에 질강의 탄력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질 축소 성형 수술을 하거나 또는 열적 도구인 여러 가지 장비를 동원해서 수술은 하지 않고 그런 자극을 주고 치료를 함으로 인해서 효과를 얻고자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외음부에 있어서 외음부의 대음순, 특히 소음순 이런 부위에 미백이나 탄력 효과로, 그런 곳은 사실 수술보다는 이러한 레이저나 고주파나 초음파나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서 마치 피부과 같은 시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꼭 고민하고 결정해야 되는 거는, 과연 그러면 이러한 시술로 얻고자 하는 최종 목표가 무엇이냐, 그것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바에 정확히 부합할 때만 그 중에서도 좀 편하고 쉽고 비용이 덜 들고 회복이 빠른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게 맞겠죠. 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출산을 험하게 하고 회복도 좀 덜 되고 골반 근육이 많이 손상되어 있는 환자, 저희 병원 같으면은 객관적인 질 이완을 측정해 본 결과 어느 정도 이상이 돼 있는 환자들이 수술이 무섭고 힘들 것 같고 비용이 좀 더 나온다는 이유만으로 레이저를 선택한다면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중증의 골반 이완이 있는 환자에게 그러한 레이저들은 효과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열적 치료, 이러한 치료를 하는 환자들에 있어서 어떤 분이 적합할까? 첫 번째는 수술을 할 수 없는 분들. 어떤 분이냐면 폐경이 돼서 질강 구조가 많이 좀 위축이 돼 있고 경화가 돼 있고 딱딱해지고 마르고, 이러한 분들은 수술로 얻을 수 있는 효과나 다른 치료를 했을 때의 효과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바에야 환자가 덜 힘든 이러한 치료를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환자분이 아직도 아이를 출산을 더 할 계획이 있다든지 할 때 질축소를 원한다면 이러한 환자에서 수술을 해놓는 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다시 출산을 통한 재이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에는 출산 전까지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레이져 같은 장비를 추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환자분이 꼭 알고 넘어가야 될 부분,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과거에는 이러한 장비가 사실 나오기 시작한 게 제가 2007년도 학회에서 처음 질 레이저라는 거를 접하고 한국에 소개를 하면서 많이 알려지게 됐고, 맨 처음엔 레이져 장비가 나왔고 최근에는 초음파 장비를 뛰어넘어서 고주파 장비 등이 소개되고 있는 현실인데, 단지 쉽고 편하고 누구든지 다루기 쉽고 크게 부작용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좀 너무 남발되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자면 출산도 하지 않고 아직 결혼조차 하지 않고 약간의 질이완이 있는 경우에 물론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그것이 질이완이 자체가 성감 저하의 특별한 원인이 된다고 확정 지을 수도 없기 때문에 이러한 여성들에게 있어서 병원이 질강 탄력을 위해서 이러한 장비를 추천하는 것 자체는 과연 그게 환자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병원을 위한 것인지 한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크게 질강 이완이 있지 않은 분에게 그냥 단순히 편하다, 쉽다, 비용이 그렇게 크게 들지 않고 회복이 어렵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꼭 하지 않아도 되는 이러한 시술을 추천하고 또는 환자가 원하고 하는 거는 과한 진료의 개념이 아닐까, 여러분들도 신중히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들어서 이러한 부분은 특히 다양한 장비 회사들을 통해서 여러 회사들이 다양한 장비를 내놓다 보니 병원들이 한두 개 정도는 구비하고 있고, 그러한 장비를 다른 시술에 끼워서 서비스 차원에서 필요 없는 치료를 같이 끼워서 한다든지 하는 거는 알아보지 않고 그냥 해주니까 한다는 건 그렇게 효과가 높지 않거나 그냥 안 해도 되지 않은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러한 치료가 분명히 쉽고 편하고 부작용이 없고 교육받지 않은 의사들도 장비만 훌륭하면 쓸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치료를 해야 되는 데 있어서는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집에서 그냥 약을 먹거나 약국에서 약을 사 먹는 거와는 다르게 그 환자에게 미칠 영향과 또 기대와 치료 효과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환자분이나 그것을 추천하는 의료진이나 충분한 고민 끝에 이루어지는 시술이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장황하게 이러한 장비들에 대해서 어떤 분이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러한 장비들 중에 크게 열을 이용한 치료 장비의 원칙과 열을 발생시키는 매체의 종류별로 그 시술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